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건축 전문 금산지앤티입니다. 최근 지어진 엠블럭 사이딩 외장재의 복층 농막을 소개합니다. 출입문이 앞쪽과 뒤쪽에 모두 있는 구조로 완성되기 전이지만 벌써 멋진 모습이 예상됩니다. 일 층은 약 여섯 평, 다락은 약 두 평 크기로 실내에는 싱크대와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천연 편백나무와 화이트톤의 벽지로 인테리어해서 깔끔하고 아늑한 느낌이 듭니다. 일 층 앞쪽 출입문 옆에는 대창이 설치되어 있고 측면에는 가로로 긴 픽스창, 뒤쪽 출입문 옆에는 작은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자연 채광이 많이 들어오도록 설계되었어요. 특히 뒤쪽으로 통하는 출입문도 있어서 편리하게 드나들 수 있어요. 반대편 다락 아래에는 싱크대가 놓일 자리가 있습니다. 일자형이나 기역자형으로 설치할 수 있는 싱크대는 기본형인 스테인레스 상판 외에 인조대리석과 인덕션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곳은 욕실입니다. 브라운 컬러의 마블링 디자인 벽에 양변기, 거울, 세면대, 샤워기 등 기본적인 욕실용품 외에도 컵받침대, 비누 받침대, 코너 선반, 휴지걸이, 수건걸이 등 작은 액세서리까지 놓치지 않은 세심함이 느껴집니다. 세면대 수전은 방향 조절도 되니 더 편리할 거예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선반을 만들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계단 위로 올라오면 다락이 있습니다. 박공지붕이 아닌 평지붕이라서 층고가 높지 않아도 답답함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앞뒤로 창문이 설치되어 있고 난방장치도 별도로 있어서 두 명 정도 침실로 사용하기도 좋은 크기입니다. 키노피형 복층은 아니지만 직사각형 모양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에 일 층 천고까지 높아져서 실내가 훨씬 넓게 느껴집니다. 내구성이 좋고 유지관리도 편하고 진짜 나무처럼 잘 만들어진 외장재를 사용한 고급스러운 감성을 갖춘 농막입니다. 금산지앤티는 외장 사이딩과 내장 석고보드 사이에 압축 스티로폼 원판을 사용하여 빈틈이 생기지 않도록 삼중으로 겹겹이 제작하고 필요에 따라 우레탄 폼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벽과 지붕 두께는 평균적으로 백팔십 티에서 이백이십 티까지 가장 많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바닥 난방 또한 금산지앤티의 자랑, 코팅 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한 삼중 난방 시스템으로 난방 효율이 월등히 좋습니다. 창호와 샤시는 태풍에도 끄떡없을 정도로 두껍고 무거운 이중 페어 단열유리를 사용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청사항에 맞춰 사중 페어 유리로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재는 케이에스 인증받은 국산, 그래서 더 좋은 품질 금산지앤티입니다. 농막과 체류형 쉼터뿐만 아니라 정화조 설계, 설치, 준공용 서류까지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또한 운송과 설치에 필요한 모든 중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운송비, 설치비로 폭리를 취하지 않는 양심적인 기업입니다. 금산지앤티는 믿을 수 있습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헤럴드 경제 코리아 농막 체류형 쉼터 부문 대상을 수상한 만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금산지앤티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금산지앤티 홈페이지로 놀러오세요.